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신청방법, 대상 지급일은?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300만 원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최근 민주당은 예산결산특위를 열어 14조 원 규모의 추경안을 단독 처리했다. 이에 여야의 갑론을박이 이어졌다. 지난 19일 새벽 두 시민주당 의원들만 참석한 제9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시작됐다. 이후 예산결산특위의 추가 경정예산안은 4분 만에 처리됐다. 이날 처리한 추경안은 자영업자 등에게 300만 원씩 방역지원금을 지급하는 내용을 담은 14조 원 규모다. 단독 처리에 대해 민주당은 지원이 시급하지만 국민의힘 소속 예결위원장이 회의를 미뤘다며 단독 처리가 불가피했다고 주장했다. 민주당은 이날 본회의를 열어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에 대한 지원책을 추가해 추경안을 통과시킬 계획이다. 하지만 이 같은 결정에 대해 국민의힘은 회의 자체를 인정할 수 없다고 반발했다. 국힘은 민주당이 공지도 없이 몰래 회의를 진행했다며 법적 조치도 검토하기로 했다. 이어 이재명 후보가 35조 원 규모를 말하더니 턱없이 부족한 추경안을 처리하려 한다고 꼬집었다. 앞서 국민의힘은 방역지원금이 300만 원이 아닌 1,000만 원은 돼야 한다고 주장한 바 있다. 민주당은 이날 통과한 정부안을 기반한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내용을 정부와 신속하게 협의해 국회 본회의 통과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다. 또 오는 3월 말로 종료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대출 만기와 원리금 상환 유예 조치를 연장해 실질적 어려움을 해소하도록 노력하고 대선 이후 이번 추경에서 다 담아내지 못한 부분을 보완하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앞서 예결위 추경조정소위에서 여야는 방역지원금 지급 대상을 소상공인뿐 아니라 법인택시와 전세버스 기사, 문화예술 종사자, 특수형태 근로자와 프리랜서 등까지 확대하기로 했다. 따라서 정부는 추경안에 대한 논의가 확정되면 신청 대상과 방법, 지급 대상에 대해 안내할 예정이다.